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31번째 시간으로 위기를 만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경에서 처음 나오는 전쟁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개인적인 살인 사건이 있었지만 나라와 나라 간에 그리고 연합군 간의 집단적인 싸움인 전쟁은 이 창세기를 시작하고서 처음 나오는 사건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세계 역사는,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거의 다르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한 5,000년 역사 속에 전 세계를 보면 전쟁이 한 15,000번, 약 한 15,000번 가까이 났다 그래요. 그러니까 전쟁이 쉬었던 적이 거의 없어요. 세계 어디서든 전쟁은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5,000년 동안. 지금도 우크라이나에서 전쟁하고 있고 중동에서 중동 전쟁을 하고 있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계속해서 전쟁하고 그 전쟁은 쉬지 않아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전쟁합니다. 이유는 하나죠. 자신의 이익과 다른 사람에 대한 이 어떤 배려 없이 다른 사람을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는 그런 인간의 욕망 때문에 전쟁이 쉬지 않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엘람왕 그돌라오멜에게 반기를 든 남부 다섯 이 왕이 이 그돌라오멜을 잘 섬기다가 그돌라오멜이 기근이 찾아왔을 때 좀 배려를 해주면 좋은데 배려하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조세를 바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섯 왕이 화가 나서 반기를 든 겁니다. 그랬더니 또 그돌라오멜 입장에서는 13년 동안 잘 있다가 갑자기 반기를 드니까 화가 나서 연합군 네 나라를 연합해가지고 이 다섯 나라하고 싸움을 해요. 근데 이 당시에 나라라고 하는 개념은 거의 뭐 부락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치자면 영종도의 이 전소가 한 나라인 거예요. 저 하늘 도시가 큰 나라인 거고, 그 정도의 이 나라들이 이렇게 연합을 해서 네 나라, 다섯 나라 그렇게 전쟁을 한 거예요. 그렇게 전쟁을 하는데 이 전쟁을 할 때에 네 나라가 다섯 나라를 이깁니다. 네 나라 그돌라오멜과 그를 주축으로 한 오늘 본문 1절에 나오는 아므라벨과 아리옥과 그리고 디달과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좀 이 2절에 나오는 다섯 왕보다는 좀 힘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돌라오멜을 섬기는 다섯 이 나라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들이 반기를 들었지만 힘에 붙여서 이기질 못하고 그돌라오멜이 밀고 들어와서 어디까지 오는가 하면 8절 말씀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까지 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전쟁을 해서 이기고 난 후에 소돔과 고모라를 다 약탈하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도 다 노예로 끌고 가요. 당시 과거의 전쟁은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과거의 전쟁은 지금 뭐 비교되지 않죠. 굉장히 잔인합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뭐 평화협정으로 인해서 포로를 죽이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다 죽여요. 가차없이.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들을 다 약탈해서 가고 모든 재물을 약탈해 갑니다. 그러니까 고대에는 돈 벌기 가장 쉬운 방법, 가장 빠른 방법은 전쟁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뭐 어린애들이 남의 집 도둑질하거나 남의 차를 도둑질하거나 아니면 길거리 가는 사람들을 막 돈을 빼앗거나 돈 벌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거든요. 그런 게 인간의 습성 속에는 여전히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게 다 잡아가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에 롯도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롯도 잡혀간 거예요. 롯이 처음에 소돔과 고모라를 볼 때는 여호와의 동산 같았고 에덴 동산, 애굽과 같았다 그랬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였는가 하면 그곳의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라 그랬는데 롯이 그걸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너무나도 좋아 보이니까 그들이 악하고 죄인이라는 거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그냥 거기 가서 돈만 많이 벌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 근데 롯이 하나 간과한 게 있죠. 이 당시에 이쪽을 둘러싸고 있는 국제적인 정세, 그걸 보지는 못한 거예요. 그냥 소돔과 고모라 멋있다, 좋아 보인다, 그걸로 끝인 거예요. 그리고 갔다가 전쟁에 휘말려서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던 소돔과 고모라에 있던 한 사람이 살아서 도망치다가 아브라함을 만나서 아브라함에게 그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잡혀갔다는 소식까지 다 들려줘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듣고서는 참 굉장히 특이한 행동을 합니다. 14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혀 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운 훈련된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랬어요. 지금 이 사람은 아브라함에게 그 소돔과 고모라의 실정을 다 이야기해 줬어요. 네 나라 왕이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네 나라 왕이 공격해 들어와서 다섯 나라 연합군을 이겨버렸다. 다섯 나라 연합군 꼼짝도 못하더라. 소돔과 고모라는 다 빼앗겼다 그랬어요. 그러면 얼마나 강력한 힘이겠어요. 그리고 네 나라의 연합군이란 말이에요. 한 나라도 아니고. 근데 아브라함이 그 소식을 들었으면 어떻게 다른 방법을 간구했어야 돼요. 왜냐하면 13절 말씀에 아브라함은 아브넬의 형제요, 그리고 이 에스골의 형제요, 또 아브넬의 형제라 그래서 그들과 동맹을 맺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롯이 잡혀갔다는 소식을 들었으면, 그리고 네 나라가 연합해서 그를 잡아갔다는 소리를 들었으면 이 동맹한 사람들과 같이 가면 그나마 좀 나은데, 아브라함은 그러지도 않고 자기 집에서 이렇게 훈련시킨 318명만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누가 봐도 아브라함이 이길 거라는 승산은 전혀 없어요. 어떻게 네 나라 연합군을 318명을 가지고 가서 이깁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근데 아브라함이 생각도 하지 않고 이 네 나라 연합군을 쫓아가요. 318명을 데리고. 그리고 15절에 보니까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다메섹 왼편 호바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긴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을 다 찾아왔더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허무맹랑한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요. 그런데 그랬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유는 하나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318명만 데리고 자기 조카 롯을 구하겠다고 달려나갈 수 있었던 이유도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아브라함은 믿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이 어디서 생겼을까요? 애굽에서요. 기근이 찾아왔을 때 그 기근을 자신의 생각대로, 인간적인 생각대로 해결해 보겠다고 애굽에 내려가야겠다 하다가 두려움이 휩싸이니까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속여서 애굽에 내려갔어요. 그리고 아내는 이 애굽의 왕에게 빼앗기고 지참금을 받고, 그래서 이제 아내 팔아먹은 사람이 돼버렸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신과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아내를 지켜주시고 모든 지참금을 받았까지 다 챙겨서 애굽에서 그냥 아무 탈 없이 잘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바로 왕의 입을 통해서 들었거든요. 너 왜 나한테 거짓말했냐? 바로가 그 말만 했겠습니까? 성경에. 하나님이 이런 이런 얘기하셨다는 거 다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아브라함이 그걸 들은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과 동시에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구나. 그 당시에 가장 강대국인 바로의 입에서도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걸 경험하고 나서 돌아와서 자신이 처음에 가나안 땅 들어왔던 그곳에다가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실수도 하고 연약함도 보이고 그냥 넘어지기도 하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가운데 아브라함의 그 실수를 하나도 실수하지 않도록 다 미연에 방지한 게 아니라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자라게 하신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은 지금 뭐 하냐면 318명을 데리고 다섯 나라 연합군을 이긴 네 나라 왕을 쫓아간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이겼어요. 그건 아브라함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보시면 아냐면 15장 1절을 한번 보세요. 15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아브라함이 지금 뭐하고 있어요? 두려워하고 있어요.
아니, 조카 구하겠다고 갈 때는 318명 데리고 호기롭게 간 것 같이 보이지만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분명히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전쟁을 이기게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전쟁에서 돌아오고 나서도 아브라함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이게 아브라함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을 데리고 이 모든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을 통하여 아브라함 믿음을 더 자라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한 사건 한 사건 지나갈수록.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통해서 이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을 인생을 통해서 배워요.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을 내가 인생을 통해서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하나 하나님과 함께 해결해 가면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신 걸 내가 경험하게 하셔서 경험한 그 믿음은 절대 잊혀지지가 않거든요. 그 경험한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훈련시키시고 자라게 하시는데 아브라함이 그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믿음을 갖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성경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런 믿음을 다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도 전쟁은 하나님께 달렸다라고 말씀하세요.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거지 사람에게 달린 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윗도 정말로 무모한 일 같지만 골리앗 앞에 가서 골리앗을 이기잖아요. 다윗의 능력으로 이긴 게 아니란 말이에요. 다윗의 능력으로 이겼다면 다윗은 가는 곳마다 다 전쟁에서 다 이겨야죠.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심으로 이긴 거예요. 요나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나단도 사무엘상 14장을 보면 14장 6절에 보면 블레셋하고 전쟁을 하는데 아무도 블레셋 앞에 나가지 못하는데 자기 혼자 나가요. 그러니까 병기 든 사람이 쫓아오니까 그 소년이 이 요나단이 뭐라 그러는가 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것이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그러니까 병기 든 이 아이도 굉장히 믿음이 좋은지 당신 옳은 데 하시옵소서 그리고 따라가요. 그러니까 블레셋 이스라엘 전체가 싸워도 버거운 그 블레셋 한 나라를 요나단이 자기하고 자기 병기 든 사람 둘만 가서 그들과 싸웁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무슨 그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요나단은 그렇게 믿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그렇게 될 거라는 걸 믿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도 마찬가지예요. 아낙자손이 거인족이든 그것이 산이 높든 성읍이 높든 상관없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믿음이에요. 오늘 아브라함이 마찬가지입니다. 318명을 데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이 없었다면 못 가죠. 어떻게 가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을 지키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아브라함을 건져주심으로 그에게 믿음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 조카 롯, 소돔과 고모라에 가면 잘 살 수 있겠지 하고 생각했던 그 조카 롯, 그러나 포로로 끌려간 그 롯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아, 아브라함이 믿는 그 하나님, 우리 삼촌이 믿는 그 하나님은 이 네 나라 연합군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구나 하는 걸 롯에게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이기며 살 수 있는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5장 4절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찾아오셔서 보여주셨잖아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자기들이 증거하는 말과 그 믿음을 가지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음으로 그 죄와 그리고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잖아요. 오늘 우리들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때로 곤고한 일에 빠진 지체를 볼 때, 그리고 때로는 내가 어떤 상황과 환경에 빠져들 때, 그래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울 때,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빠져들고 거기에서 늪처럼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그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믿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믿음은 세상을 이기게 하십니다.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세요. 아브라함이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요나단이 그랬어요. 우리들도 그 믿음을 주시면 우리도 우리 믿음의 선지들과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넉넉히 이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